아쉽군. 함정을 일찍 파악했으면 승산이 있었을지도 모르지. 하지만 일어난 일은 바뀌지 않는다. 당연히 그렇지. 음. <laughs> 그래, 그거 고맙군. 나도 인간은 질색이라서 말이야. 몇 가지 물어볼 것이 있다. 부디 성실하게 대답해줬으면 좋겠군. 네 놈과 함께 행동하는 유사인간들의 성능이 오른 적이 있나? 성실하게 대답하라고 했다. 여긴 네 놈과 나뿐이야. 다시 묻지. 네 놈과 함께 행동하는 유사인간들의 성능이 오른 적이 있나? 네 놈의 출신은 어디냐? 어렸을 때 병을 앓은 적이 있나? 음. <laughs> 그렇군. 맞아떨어지는군. 인간, 네 놈은 이제 나와 함께 간다. 그것까진 알 것 없다. 즐거운 여행이 될 테니 기대하도록.